안녕하세요. 씨넷코리아 권봉석입니다. 브이모다 시리즈 마지막 편 리믹스 블루투스 스피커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도 올해 들어와서 국내 정식 판매가 시작된 제품이죠. 블루투스 기기 굉장히 많이 있고 이제 특별히 엄청나게 새로운 제품은 아니에요, 사실. 그런데 이 리믹스는 기능이나 디자인 면에서 여러가지 눈에 띄는 점들이 있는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. 대부분의 블루투스 스피커가 auxiliary 단자, 그러니까 외부 오디오만 받아들이는 이 입력 단자인데, 이 제품은 오디오 케이블만 챙기면 헤드폰 앰프로 쓸 수 있습니다. 물론 개인이 구매할 수 있는 이 제품들은 대부분 스마트폰, 태블릿 이런 오디오 플레이어의 출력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지만, 비싼 제품들은 반드시 헤드폰 앰프가 필요한 제품들이 있죠. 혹은 헤드폰 앰프 없이도 쓸 수 있지만 소리가 약간 시원치 않아지는 그런 제품들이 있죠. 그런 제품에 쓸 수 있도록 헤드폰 앰프 기능까지 내장을 하고 있습니다. 단자를 보면요, 헤드폰 앰프라는 이 특성 탓에 3.5mm 단자가 이렇게 두 개 달려 있고요. 충전은 USB-C로 합니다. 아직도 이 단자가 생소하신 분들이 많죠. 그런데 이 리믹스는 기본으로 주는 케이블이 USB A to C 충전용 케이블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. 재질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기본은 알루미늄이고 제법 묵직합니다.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도 가능한데, 제품이 제법 무게가 나가고 이 네모난 탓에 잘못 떨어뜨리면은 굉장히 아프겠죠. 연결 방법은 다른 블루투스 스피커, 이어폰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전원을 넣고 페어링 버튼이 누른 다음에 V-MODA 리믹스가 표시가 되는데, 여기 눌러서 연결하면 소리를 잠깐 들어보자면요. 소리는 충분히 좋은 편이고 출력은 최대 18W 정도입니다. 볼륨을 끝까지 올리면은 굉장히 스튜디오가 굉장히 넓은데 충분히 들을 수 있는 그런 소리를 들려주고, 이 버튼들을 보시면은 전원 버튼, 볼륨, 이 양쪽이 볼륨 조절 버튼이고 재생 제어 버튼이죠. 그리고 블루투스 기기와 페어링을 할 때 쓰는 버튼이에요. 페어링은 최대 2개까지 가능합니다. 이 V-MODA 로고가 그려진 재생 버튼을 오래 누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. 구글 어시스턴트, 애플 시리 혹은 아마존 알렉사 에코를 혹시 쓰고 계시다면은 여기 연동해서 음성 비서를 불러내는데 쓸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아이폰 8 플러스에 리믹스가 연동이 되어 있고요. 재생 버튼을 오래 눌러서 시리를 불러내 보겠습니다. 내일 날씨 좀 알려줘.
비가 예상됩니다. 내일의 기온은 3도에서 17도 사이입니다.
지금까지 V-MODA 블루투스 스피커 리믹스를 살펴봤습니다. 저는 CNET Korea 권봉석이고요. 보다 많은 영상은 CNET Korea 웹사이트, 유튜브 채널, 페이스북, 카카오TV, 네이버TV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V-MODA 헤드폰과 블루투스 스피커를 소개한 영상은 총 3개였고요. M100, 그리고 크로스페이드 2 와이어리스, 브이모다 리믹스까지 총 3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